아, 혹시 얘한테 주는 건가?
저기, 혹시 이걸 찾고 있는 거야?
어?
저 아이 어디서...
본 것 같은데 기억이 났지 않은군. 야, 이놈아, 뭘, 아, 그렇지. 열쇠를 얻었습니다. 그래, 그럴 것 같았어. 울고 있는 애를 해결을 해줘야지. 이런 게임에서 울고 있는 애를 못 본 척하면 진행이 안 되는 경우가 많죠. 아, 여기 아니네. 안 열리네. 이것 아니고. 여긴 아직 힌트가 없어요. 여긴가 보다. 너무 시야가 좁아. 어? 뭐야?
아빠? 어째서 아빠도? 아빠의 복부엔 식칼이 찔린 듯한 상처가 남아있다. 누가 이런 짓을 용서 못해. 절대로 용서 못해.
아빠의 복부에 난 상처의 크기랑 미유가 들고 있는 피가 묻은 식칼과 크기가 일치했다.
어째서? 보고 싶지 않아. 피비린내가 나. 만지고 싶지 않아.
아빠가 여기서 돌아가셨으면 뭔가 단서가 있을 텐데. 뭐야?
아빠 왜 울고 있어?
뭐지? 이게 뭐야? 살인사건의 자료. 뭐야 이게? 9세 유아 살해사건. 오늘 오후 5시 넘어 산속의 민가를 우연히 지나간 남성으로부터 마당에 쓰러져 있는 아이가 있다는 신고가 들어왔다. 경찰이 조사해본 결과 그 아이의 신원은 그 집에 살고 있던 사이조 미우 9세라 판명되었다. 그날은 초등학교가 휴교였는지 미우는 혼자서 마당에 놀고 있었다는 목격 증언이 전해지고 있다. 이 사건의 범인에 대해서 경찰은 전력으로 수색을 하고 있지만 아직 범인의 신원을 알아내지 못했다.
아, 도대체 어떻게 된 거지? 내 이름이 신문에. 게다가 내가 누군가에 살해당했다고 쓰여 있어. 이상해. 왜냐면 난 여기에 있는데. 뭔가 잘못된 거야. 왜냐면 난 살아있으니까 분명히 잘못된 거야.
엄마 아빠가 죽었는데도 그렇게 생각하기에 네가 멘탈이 대단하다, 야. 뭐야 이거? 이거 뭡니까 이거? X 마이너스 X 더하기 어려워. 마이너스 X 더하기 2는 X 마이너스 D X 곱하기 10이래요. 저 수식으로 풀 수 있단 말이야, 저걸? 딴딴따다란 따다란. 힌트도 없나? 아저씨, 힌트 좀 주쇼. 저 X하고 그게 뭔지가 문제인데 지금. 깜짝아. 저 X가 뭘까? 144. 맞네. 웬일이야. 나 천재? 아닙니다. <laughs> 네, 죄송합니다. 뭐야? 공간이 고정돼 있대. 뭔 소리야 이게? 뭔 소리야? 공간이 고정돼 있다니. 안 열리고요? 여긴 뭐야?
그래, 아까 그 아이는 겐야 오빠였어. 우리 오빠가 되기 전까지 자주 놀러 왔었지? 하지만 왜 어린 시절에 오빠가? 어, 어, 어,
사람이 점점 없어지는데?
어? 내가 쓰러져 있어. 내가 머리를 피를 흘리면서 죽어 있어? 주위의 가족들은 뭐 하고 있는 거야? 저 얼굴은 울고 있는 거야? 어, 뭐야, 이 사진. 내가 죽어 있는 사진이잖아. 뭐가 뭔지 모르겠어.
예. 뭐 없니? 아이템 안 주니? 여기 있다. 열쇠 얻었네요. 어디 열쇠인지 모르겠지만. 안 열리고. 대부분 안 열려. 근데 웃긴 게 어두워서 안 보인대요.
공간 고정돼. 저 위에 열쇠인가 보구나. 저 위에 열쇠. 맞아, 맞아. 생각해보니까 저 위에 아직 못 연 데가 있었죠? 여기, 여기. 갑주랑 눈을 마주쳐서 안 된다. 눈을 마주치면 죽을 것이다. 그래, 나처럼. 뭔 소리야, 이게? 뭔 소리야? 이게 뭔 소리야? 어! <laughs> 깜짝아. 근데 도끼는 왜 가져온 거야? 아, 이 여자 그리고 힘이 얼마나 센 거야, 지금. 힘이, 잠깐만요. 저 잠깐 물 좀 가지고 올게요. 그러면은 잠깐만. 나 지금 도끼 얻었거든요? 도끼로 어디 무슨 부수라는 거야, 지금? 도끼로 문을 부수고 어디 들어가라는 소리 같은데. 잠깐, 깜짝아. 도끼로 문을 부수는 구세 여아예요, 구세 여아. <laughs> 무서워 죽겠네, 진짜. 뭘 부수지, 근데? 아, 여기. 도끼로 문을 부술까요? 구세 여아가 도끼로 문을 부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뭐야, 여기는? 아, 여긴 또 뭐래? 뭐지? 뭐지? 뭐야, 이거? 뭔데? 숫자를 입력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자리 숫자네요? 그늘 밑에 나무통. 안 열리고? 이건 뭐야? 이 집은 여러 가지 기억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여기만 술 냄새가 강해.
소량의 술이 들어있습니다. 술을 가져가는 것 같은데? 잠깐만, 아까 그늘 아래에 뭐라고 그랬었죠? 이건가 보다. 2, 2, 1. 지금 보니까 2, 1, 2, 1, 0, 3, 1, 1, 2, 1, 0, 3, 1, 1. 맞는 거 아니야? 틀린가? 우선, 네, 네.
715. 그렇지. 어디 열쇠일까, 이건 또? 아, 나 세이브. 뭐야.
나는 세이브 개구리의 아내 개굴. 이번에도 남편 대신 내가 세이브를 담당했다 개굴.
아, 다행이야. 너무, 너무 좋은 사람이야. 뭐야, 뭐야, 뭐야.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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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뭔데?
어? 몇 견의 천 같은 곳으로 출입구가 막혀있습니다. 이래서 지나갈 수 없어. 어떡하지? 어떡하지 진짜? 라이터가 떨어져 있습니다.
뭐, 라이터로 죽이라는 거야, 이거? 어떻게 해? 근데 어떻게 죽여, 이거? 미치겠네? 어떻게 죽여? 어떻게 죽이는데? 어떻게 죽여야 돼? 술을 부을까요?
자, 이제 우리들에게서 도망칠 수 없어.
뭔 소리야? 여기다.
세이브다. 세이브 개구리.
퍼즐의 삽질편. 하고? 아닌가? 맞지? 그렇지. 맞았다. 세이브하고. 옳지. 뭐야, 이거? 뭐야?
기어, 내 기어.
돌려줘! 뭐지? 너를 가둔 거야. 기억을 돌려받기 위해서. 돌려줘. 돌려줘. 돌려달라고.
무슨 소린지 모르겠어. 이 발광체들이? 돌려줘. 우리들의 기억 돌려달라고. 돌려주지 않는구나, 너는.
뭔 소리야, 이 발광체들이. 열쇠 얻었네요.
돌려줘. 우리들의 기억. 우리들의 행복을.
돌려줘!
뺏지 마!
뭐라는 거야? 죽어.
너 때문에. 너만 없었다면.
뭐야, 이거? 얘네 뭐야, 이거? 뭐, 딱히 그건 없긴 한데, 피해는 없긴 한데, 좀 뭔가, 니네 뭐니?
어때? 이게 네가 빼앗아간 것들이야.
무슨 소리야? 얘들아, 나는 무슨 말인지 모르겠구나.
이 집도 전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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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의.
무슨 소린지 나는 모르겠어. 정말 모르겠다고. 에히, 우린 널 용서하지 않을 거야.
무슨 소리지 이게? 오, 아주
네가 빼앗은 우리들의 기억을 보여주지. 붉은 녀석들에게 다가가봐.
붉은 녀석들? 없는데 여기에? 여기 있다. 야, 뭔데? 뭐야? 사진이죠? 공간이 고정돼 있대요. 뭐지? 엄마인데? 엄마랑 같이 찍은 사진인데? 엄마고. 엄마 뒷모습. 아이, 저런 기억도 있단 말이야? 여기다. 뭐야, 이건? 뭐야?
아, 그래, 그래, 그래. 착하지?
여긴
그래, 그래. 자자, 반짝거리지?
엄마 따뜻해.
예쁜 웃고 있어. 그럼 기분 좋지?
이건 누구 울음소리지? 랄랄랄랄라. 이 공간에 지금 오는 것도 두 번째구만. 나는 9살. 천진한 아이지요.
뭐야?
하지마, 엄마. 날 때리지 마. 아파, 아프다고.
누구 기억이지? 애가 뭘 잘못하긴 한 게 맞는 것 같아.
랄랄랄랄라.
뭐, 또 어디 갔어? <laughs> 여기 근데 녹음하신 분 누군지 몰라도 되게 잘하셨네요. 이 웃음소리 아니면 원래 소스로 있는 건가?
어딨어? 뭐지? 어디 있어? 이렇게 찾기 힘들게 놨대. 하얀 공간 안에 나. 아이고, 힘들어라. 아니, 뭐, 이거를 계속 가는 것도 되게 웃긴 게. <laughs> 아, 여기 있다. 아, 이렇게 머리 있어. 뭐지?
즐거워. 언니랑 같이 있으면 정말 즐거워.
난리 났네, 이제. 난리 났어. 아주, 애기들이 아주 복합적으로 소리를 지르기 시작하네요. 알겠다.
아, 이제 싫어. 더 이상 엄마한테 맡기 싫어. 뭐야? 이 기억은 뭐야? 어? 어? 내가 한 명 더 있어. 어떻게 된 거지? 전부 끝난 것 같네. 뭐야? 너 누구야? 돌려줘. 어? 돌려줘. 돌려달라고. 뭐를? 너 아직도 모르는 거야? 네가 우리에게 한 짓들. 내가 한 짓? 그래, 넌 아무것도 기억하지 못하겠지. 그럼 알려줄게. 네가 한 짓은 우리들의 기억을 뺏은 거야. 기억을 빼앗아? 그래, 넌 우리들의 뭔가 소중한 기억과 추억을 빼앗았어. 우리들이 살아온 기억을 빼앗았어. 무슨 소리야? 내가 너의 기억을 빼앗아? 기억을 빼앗을 수 있을 리가. 너에겐 특별한 힘이 있지? 사람의 기억을 빼앗는 힘이 있잖아. 너는 기억소녀니까. 기억소녀? 넌 인간이 아니야. 생물도 아니지. 넌 이 세상에 있어서는 안 될 존재라고. 잘 모르겠어. 내가 인간이 아니라고? 무슨 소리야? 넌 지금까지 이 집에서 여러 장소를 보고 느껴왔지? 어, 그건 전부 우리들의 기억으로 만들어진 거야.
여기에 있는 사람들, 우리들의 기억을 전부 네가 빼앗아갔어. 우리의 행복만을 빼앗아갔어. 우리 그걸 용서할 수 없었어. 그래서 너한테 기억을 빼앗긴 우리는 네 머릿속에 있는 우리들의 기억으로 널 가둔 거야. 그리고 여기서 너에게 기억을 돌려받기 위해, 너로부터 모든 걸 알아내기 위해 이 기억의 관을 돌아다니게 한 거지. 무척이나 그래서 넓었단다. 그럼 내가 지금까지 보고 느낀 건... 그래, 그건 우리들의 감정. 네가 직접 느낀 게 아니야. 너는 우리들의 기억으로 자신을 조작한 것뿐. 돌려줘. 돌려줘. 내 몸을, 우리들의 기억을, 우리들이 살아온 기억을. 돌려달라고. 짠짜라짠짠짠. 엄마 손에 안겼던 게, 아빠 손에 안겼던 게, 오빠랑 놀았던 게, 언니가 피아노를 가르쳐줬던 게, 할아버지랑 술래잡기를 했던 게 전부 너희들의 기억? 그럴 리가, 그럴 리가. 거짓말! 내가 너희들의 기억을 빼앗아? 이 기억은 내 거야. 아니, 그건 네 게 아니야. 그건 네가 우리들에게 빼앗은 기억이야. 돌려줘, 우리들의 기억을. 아, 거짓말이야. 내겐 엄마가... 엄마? 이게 우리 엄마? 어라? 우리 엄마가 누구였지? 기억이 섞여버린 거야. 이제 너도 알겠지? 니겐 엄마가 없단 사실도. 돌려줘, 내 기억을. 아이, 싫어! 싫어! 싫어!
돌려주기 싫어. 기억소녀가 습격해왔다. 나는 그저. 자도, 기억소녀 울고 있다. 진짜 미워의 공격. 이거 뭐야, 이거 자동.
어째서 나는 기억을...
기억소년 울고 있다. 34.
기억, 상처, 상처 없는 몸을 원해. 전부 다 원해. 행복한 사람들의.
기억소년 울고 있네요.
외로워, 슬퍼, 괴로워.
언제까지 울 거야? 피하기도 해, 이거?
엄마, 엄마 기다려. 아빠도 날 두고 가지 마. 아니야, 이것도 빼앗은 기억 속의 엄마야? 기억 속의 아빠야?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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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아빠, 아빠. 우리 엄마랑 우리 아빠는 어디 있어?
그만 피해.
엄마다! 우리 엄마다. 엄마! 어라, 어딨어? 엄마, 어디 간 거야?
정신분열증 같아. 42.
난 누구지?
아, 그래, 그래, 그래.
이름은 뭐지?
착하지?
엄마 이름은 뭐지?
그래, 그래.
아빠 이름은?
자자.
기억이 안 나. 없어. 없어, 없다고 그래. 나 같은 건 없구나.
예쁘네. 웃고.
더 이상 그 몸으론 빼앗은 기억을 유지하는 건 불가능해. 부탁이야. 내 몸과 우리들의 기억을 돌려줘. 나는 그저 내가 잃어버린 행복하고 따뜻한 기억을, 감정을, 상처 없는 몸을, 가족을
원한 것뿐인데, 그것뿐인데, 그것뿐인데! 아, 이건 제가 안 해도 되겠네요?
나는 빼앗은 기억들과 미우의 몸을 버렸다.
우리 맨 처음에 나왔던 거랑 연관이 있나 봐. 뭐야, 이거. 뭐야?
내겐 나만의 기억이 없다. 그래, 나 같은 건 없다. 나 같은 건 존재해선 안 된다. 하지만 지금 난 여기에 있다. 나는 사라질 수가 없다. 난 여기에 있을 수밖에 없다. 죽지도 살아있지도 않는데도 난 여기에 있다. 내가 왜 여기에 있는 거지? 난 무엇을 위해 존재하는 거지? 나는 기억하는 것조차 불가능하다. 그래서 알아낼 수도 없다. 그래서 난 사람들이 부럽다. 사람들의 기억을 원한다. 사람들의 행복에 화가 난다. 그래서 나는 소녀의 몸을 빼앗아 인간의 행복한 기억을 빼앗아 그것을 내 것으로 한다. 그래, 난 기억소녀라는 요괴. 끝이야?
주의, 이 게임에 등장하는 인물 단체면은 전부 가공된 것으로 현실과는 일절 관계가 없습니다. 주의를 끝에 넣어주시네. 특이하시게. 한글화 다크루인. 아, 음성 더빙을 더빙거리 하셨군요.
끝.